안녕하세요. 오늘 보이스피싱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 들었습니다. 실제 사례고요. 여러분들도 이 이야기를 바탕으로 보이스피싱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젊은 여성분입니다. 이 젊은 여성분이 전화를 받았나 봐요. 여차여차해서 많은 사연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는 좀 생략을 하고요. 미국에 가 있는 가족 중에 한 명이 이 사채를 썼다. 대출 사채를 써가지고 지금 이거를 갚아야 된다. 너가 갚아라. 갚지 않으면은 큰일 날 줄 알아라. 이렇게 전화가 왔다고 합니다. 남자죠. 이렇게 전화가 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기가 막히게도 이 사람은 수중에 돈이 좀 여유가 있었던 사람이에요. 여유가 좀 있다 보니까 내가 갚아줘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내가 갚아줘야지. 이게 어떤 마음일까요? 그냥 이 생각하는 마음이잖아요. 생각하는 그런 가족 생각하는 그런 마음 때문에 내가 말하지 않고 내가 갚아줘야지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자, 교묘하게 이 보이스피싱 집단은 이 사람이 돈을 보낼 수 있게끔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셔야 돼요. 600만 원씩 이 계좌로 보내라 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 순박한 여성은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래 내가 갚아줘서 해결해 줘야겠다 하는 마음으로 은행에 간 거예요. 그래서 은행에 가서 은행 창구 직원들은 대부분 이런 사례들이 많기 때문에 다 압니다. 응? 이 사람 뭔가 좀 수상한데? 하고 물어봐요. 혹시 이런 전화 받지 않았냐, 전화 받아서 혹은 뭔가 좀 수상하지 않냐 이런 식으로 물어봤어요. 그런데도 이 여성분은 아주 담담하게 너무나 당연하게 너무나 차분하게 보람되게 아주 당당하게 네, 이렇게 보내주세요 라고 이 계좌를 번호를 줬다고 합니다. 자, 어떻게 됐을까요? 이 돈이 결국에는 보이스피싱 집단에게 갔죠. 가고 나서 바로 인출을 했을 겁니다. 뭐 대포 통장을 쓰겠죠. 대포 통장으로 바로 인출이 됐을 겁니다. 이 다음이 기가 막힌 겁니다. 이 얘네들은 이제 느끼는 거예요. 어? 걸렸다. 걸렸다라는 거는 낚였다. 하나 이제 하나 잡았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렇게 되면 이제 이 보이스피싱 집단은 아하, 돈을 보내는 사람 하나 찾았다. 이제 저 사람에게 돈을 계속 요구를 하면 되겠다 해서 얘기를 합니다. <clears throat> 추가로 600씩 600 더 보내라. 뭐 이유는 됐겠죠. 그랬는데 역시 그 말을 듣고 그 여성분이 수상하다고 여겨야 되는데 계속해서 그냥 아, 이걸로 안 되는구나. 돈이 좀 더 필요한가 보다 해서 계속 돈을 보낸 거죠. 또 다른 지점 가가지고 다른 은행 가가지고 돈 좀 보내주세요. 이렇게 한 거예요. <laughs> 그랬더니 돈이 또 계속 넘어가죠. 또 이게 1,000만 원이 넘어가거나 액수가 고액이 되면은 분명히 수상하다는 게 알고 뭔가 좀 제재가 좀 더 가해지는데 딱 요 정도 금액이면은 아주 애매하게 보내질 수 있다는 거죠. 즉 의심이 많이 줄어든다는 겁니다. 그 포인트라는 거죠. 이 정도 금액이. 이게 여러분들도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아, 요 정도 금액이면은 어쨌든 수상하다고 알아야 돼요. 그런데 이제 몇 곳의 은행을 통해 가지고 600씩 받던 이게 먹히니까 계속 해가지고 적절하게 스토리를 잘 짰겠죠. 그래서 이 보이스피싱 집단은 마지막으로 그래, 이제 거의 끝이 다 되니까 한 방 제대로 걸렸을 때 제대로 먹어야겠다 해가지고 강력하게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5천만 원 보내라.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젠 이렇게 액수가 크면은 좀 뭔가 수상한데 좀 불안한데 한데도 이제 그런 마음이 이제 드는 거죠. 아차 하는 마음이 살짝 든 거죠. 그 와중에 은행 직원이 이게 뭐 핸드폰을 좀 주피주피 보고 있으면서 이게 뭔가 좀 수상한데 하고 해서 얘기를 했답니다. 그랬더니 이제 그 여성분이 털어놓은 거예요. 아, 이렇게 이렇게 됐다. 그래서 핸드폰을 딱 뺏어가지고 핸드폰의 내용을 살펴봤더니 아주 그냥 핸드폰 카톡 내용이 아주 그냥 딱 보이스피싱이라는 거예요. 야, 기가 막히게 남들이 보면 바로 아는데 본인들은 모르는 거죠. 그래서 그 내용들을 보면서 이제 5천은 살렸죠. 5천만 원은 보내지 않았어요. 그리고 여태까지 했던 600만 원씩은 그 은행들에게 연락을 해가지고 뭔가 좀 조치를 취해달라고 했어요. 근데 여기서 또 알아야 되는 거는 보이스피싱 쪽에 이 계좌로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 집단이 가지고 있는 계좌가 있겠죠. 이쪽으로 돈이 들어가면 지급 정지를 해도 이게 한 명으로만 한 게 아닐 거 아니에요. 일시적으로 뭐 수많은 사람들에게 사기를 쳐가지고 얼마씩 받아냈겠죠. 그런데 얘를 지급 정지를 해가지고 얘가 빠져나가기 전에 잡았다고 하더라도 얘를 그대로 이 사람한테 돌려줄 수 있느냐, 그런 구조가 아니라 이거는 범죄에 사용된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 연루되어 있는 많은 사람들 1번, 2번, 3번, 4번이 이 남아있는 돈을 누구 것이든 간에 n분의 1을 해서 나눠 가지게 된다라는 거죠. 보통 그런 수순으로 이루어진다고 알고 있습니다. 즉 600을 보내고 지급 정지를 시켜서 600이 인출되지 않았어도 그 돈 내 돈이니까 나한테 돌려주세요 라고 할 수가 없다는 거죠. 범죄 계좌이기 때문에 N빵 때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다행히 크게 큰 거액의 5천까지가 넘어가진 않았지만은 600씩 아주 당당하게 여러 군데에서 보낸 그런 보이스피싱 사례, 여러분 공감이 가시나요? 절대 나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한순간 여러 가지 상황이 맞아떨어지면 그때 사기라는 거는 당하게 됩니다. 저 역시도 중고거래, 저 같은 사람 중고거래 사기 절대 안 당한다고 생각했는데 중고거래로 28만원, 아직도 생생히 기억납니다. 보내서 물건 못 받고 잃었어요. 잃어버렸어요. 여러분들도 항상 조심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보이스피싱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